안녕하세요. July쌤입니다. 네, 오늘은 선생님들이라면 무료로 프로 계정을 쓸 수 있는 디자인 플랫폼 캔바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선생님들께서 아마 뭐 미리캔버스나 망고보드 같은 거는 지금 많이들 쓰고 계실 거예요. 저도 굉장히 잘 쓰고 있거든요. 그런데 또 이제 여기 캔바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캔바의 프로 계정을 교사라면 무료로 교육용 계정으로 발급받을 수가 있고요. 또 굉장히 크나큰 장점은 학생들을 초대해서 같이 프로젝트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굉장히 크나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캔바에서 교육용 무료 계정을 만들어 보는 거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단 구글에서 캔바를 검색해 보세요. 네, 그러면 여기 이제 여기 캔바 사이트가 나오지요. 그러면 캔바 사이트를 클릭해서 들어가세요. 네, 그럼 캔바 이제 사이트에 들어왔죠? 네, 선생님들은 이제 sign up을 하실 거죠. 가입하기를 할 거죠. 그래서 여기 sign up을 누르시고요. 그러면 이제 캔바를 시작하세요 라는 팝업이 뜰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선생님들이 가지고 계신 G Suite Education 계정으로 이렇게 가입을 하시면 좀 나중에 교육용 계정을 신청하기가 좀 편해요. 그래서 Sign up with Google 해서 G Suite Education 계정을 여기서 선택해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 저는 이제 미리 저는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들어와 버렸어요. 제 계정 안으로. 그런데 이제 선생님들 만약 뭐 교사 학생 선택하세요, 뭐 이런 거가 뜰 거예요. 그럼 교사 선택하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제 계정에 들어왔는데 선생님들이 맨 처음 그렇게 해서 가입을 하게 되면 교육용 계정은 아니에요. 그냥 칸바 일반 계정이에요. 여기 가격표를 보시면 네, 선생님들이 지금 가입하신 건 요거예요. 프리 계정. 그래서 이 프리 계정도 굉장히 괜찮아요. 그런데 교사라면 이제 이 프로 계정을 무료로 쓰실 수가 있어요. 이게 원래 한 달에, 그러니까 연간으로 할 경우에 한 달에 9.95달러씩 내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 달에 10,000원, 1년이면 거의 12만 원 꼴인데 이거를 무료로 지금 교육용 계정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보여드리면 저 보시면 이렇게 반을 만들었어요. 그죠? 이 제 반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반을 만들었죠. 6학년 1반, 6학년 2반, 6학년 3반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반을 여러 개를 만들어서 학생들을 이렇게 과제를 설정해서 프로젝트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게 저는 이제 이 템플릿 자체도 굉장히 다양하고 좋지만 이렇게 학생들을 초대해서 같이 프로젝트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가입을 하느냐? 네, 일단은 여기 가격을 다시 한번 눌러보세요. 지금 아래로 쭉 내려오셔서요. 네, 여기 보면 학생이나 교사에게 제공되는 특별한 혜택이 있나요? 네, 있지요. 그래서 여기에서 자격 요건을 알아보세요. 이렇게 써있죠. 이걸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 칸바, 교육용 칸바를 무료로 등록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네, 여기 지금 무료로 등록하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네, 교육용 계정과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되어 있죠? 이 부분을 클릭해 주세요. 네, 그러면 칸바 교육용 계정 신청할 수 있는 페이지로 오게 돼요. 이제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시면 이 부분은 이제 선생님들이 쓰고 이제 신청을 누르시면 돼요. 여기 이제 이름 쓰시고 성 쓰시고 학교 이름, 네, 저는 그냥 이렇게 쓸게요. 네, 뭐 학교 웹사이트도 쓰셔야 돼요. 학교 웹사이트 주소 쓰시고요. 이거는 이제 어떤 뭐 6학년 담임, 뭐 homeroom teacher 뭐 이렇게 쓰셔도 되고, 저는 이제 영어 가르치고 있어서 English subject라고 썼어요, 그냥. 그리고 이제 학생이 학교에 얼마나 되는지, 저희 학교가 좀 큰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500명 넘거든요. 그래서 500명에서 2000명 사이. 그다음에 이제 학생들이 한 반에 몇 명이나 되는지 20에서 30명. 그리고 이제 만약에 선생님들께서 다른 칸바 계정이 기존에 있었다면 그 계정을 여기다 이제 써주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다른 추가 연락할 수 있는 이메일입니다. 그래서 그거 하나 써주시면 되고요. 네, 여기는 이제 나라죠. 우리 한국을 찾아볼까요? 네, 코리아를 찾아봅시다. 코리아 어디죠? 네, 여기 있네요. 사우스 코리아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칸바를 쓰고 있습니까? 네, 뭐 아니라고 대답하셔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학교 선생님들께서 칸바를 쓰고 있을까요? 네, 아니라고 대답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부분에 갑자기 영작이 나와서 <laughs> 당황하실 텐데, 그냥 어떻게 학교에서 이제 학생들과 칸바 교육용 계정을 쓰고 싶습니까? 근데 이거를 굉장히 줄줄줄 쓰셔야 되는 건 아니고요. 간단하게 쓰시면 돼요. 간단하게 한 문장만 쓰셔도 되거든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 문장만 쓰시고요. 이게 중요해요. 네, 이거. 네, 선생님들의 이제 교사 자격증 혹은 재직증명서 이거를 첨부 파일로 여기에다가 첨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업로드 누르셔서 선생님들이 가지고 계신 여러 가지 증명서를 여기에다가 첨부하신 다음에 네, 동의합니다. 클릭하시고 Submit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보통 한 일주일 정도 내에 이게 승인이 나는 것 같아요.
게
칸바 계정, 교육용 계정이 승인이 나지 않는다면 며칠 이내에 연락이 오지 않는다면 말이 있어요.
여기 도움
네, 도움말로 해서 내 계정 문제에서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칸바 교육용 계정을 신청했는데 어떻게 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주시면 이렇게.
그쪽에서 이제 이메일이 와요. 어떤 게 뭐 문제가 있다 이렇게 해서 마냥 기다리지 마시고 혹시 일주일 며칠 이내로 한 3, 4일 이내로 이제 메일이 오거든요. 지금 승인 신청 중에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메일이 오는데 그런 메일이 오지 않는다면 여기 도움말에서 꼭 한번 왜 무슨 문제가 있는 건지 한번 연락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뭔가 문제가 있다, 뭐 계정이 없다, 뭐 저 같은 경우는 제 거 계정에 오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laughs> 승인이 나지 않는 거예요. 교육용 계정이. 그래서 굉장히 좀 <laughs> 만드는데 시간이 걸렸어요. 이게 막 계속 왜 안 되는지 이메일 주고받고 그런데 오타 나지 않고 제대로 이제 그런 증명서를 첨부하셨다면 바로 이제 승인이 나실 겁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제 칸바를 활용해서 학생들과 프로젝트 작업하는 방법, 학생들 초대해서 프로젝트 하는 방법, 그리고 칸바로 쓸 수 있는 다양한 것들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